저희가 만 3세, 4세 남자아이 둘을 데리고 영국 런던을 여행하면서 가장 많이 이용했던 교통수단 중에 하나가 런던의 빨간 버스입니다. 저희는 2층 버스를 많이 이용을 했는데요. 런던의 버스는 노선이 매우 잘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고 편리하게 이용해서 런던 시내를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아이들이 2층 버스 2층에 올라가서 바깥 구경을 하면서 버스 타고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해서 특별한 목적지 없이 다양한 노선의 버스를 타고 런던 시내를 구경하기도 했습니다. 이용을 하면서 저희가 구글 맵하고 병행해서 썼던 앱 중에 하나가 버스타임 런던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저는 이 앱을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이용하고 싶은 버스 위치라던가 아니면 내가 타고 있는 버스가 지금 어디를 지나고 있는지가 실시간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서 이 앱도 병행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는 유모차를 이용을 하면서 다니진 않았지만 런던 버스를 이용하면서 유모차를 끌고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버스 안에는 휠체어나 유모차가 접지 않고 정차해서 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승강장과 버스의 높이가 나란해서 유모차를 접지 않고도 편하게 오르고 내릴 수 있었습니다. 다만 버스에 사람이 많거나 혼잡한 시간에는 이 유모차나 휠체어 공간이 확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진은 2층 버스 내부 모습인데요. 아이들이 이렇게 버스에 앉아서 바깥 구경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2층 버스가 그런 거는 아니지만 앞쪽 뒤쪽으로 계단이 있기 때문에 오르고 내릴 때 앉는 방향에 따라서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 버스가 정차한다거나 기다려주지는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 데리고 2층 올라가실 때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모차를 이용하신다면 2층은 이용하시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내린다는 의사 전달이 되니까 이거는 한국 버스랑 다름없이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용했던 대부분의 버스에는 이 USB 포트가 있었기 때문에 틈틈이 휴대폰 충전하기에도 좋았습니다. 버스를 이용하면서 아이가 화장실이 급하다고 해서 내렸는데 마침 이 화장실 표지판이 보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 당시는 마음이 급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이 화장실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주변을 둘러봤더니 역시나 프레타망제 카페가 보여서 이날도 카페를 이용하면서 화장실을 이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가 아이들을 데리고 사람이 많은 거리를 다니면서 느꼈던 것이 특히 소호 거리였던 것 같은데요. 영국은 실내에서는 금연이지만 실외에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길에 담배를 피면서 걸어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때 담배를 들고 있는 손이 아이들 얼굴이나 어깨 위치랑 맞닿아 있기 때문에 좀 위험했던 상황이 있기도 했는데요. 물론 담배를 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 손을 안으로 해서 다니시는 분도 많았지만 그렇지 않았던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위험해 보였던 순간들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사람이 많은 거리를 갈 때는 혹시나 우리 아이들이 담배를 피는 사람들에 의해서 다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너무 복잡한 곳은 버스를 타고 둘러보면서 여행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는 런던의 패딩턴에 숙소를 두고 여행을 했습니다. 런던의 패딩턴에는 많은 교통수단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사람도 많고 차량 통행량도 많아서 다소 복잡해 보이기도 했는데요. 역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했던 저희 숙소 근처는 조용하고 깨끗해서 아이들과 함께 묵기 좋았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도착하고 첫째, 둘째 날까지는 시차 적응이 되지 않아서 그런지 현지 시간으로 새벽 5시 정도에 눈이 떠져서 준비를 하고 나오면 새벽 6시 조금 넘은 시간이었는데요. 이른 아침의 패딩턴 모습은 굉장히 조용하고 깨끗한 느낌이었습니다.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패딩턴 역 주변에 있는 카페들은 거의 다 오픈이 되어 있던 상태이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샌드위치나 커피 한잔 하면서 아침 식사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패딩턴 역 안에는 이른 아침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한 손에는 커피를 들고 한 손에는 빵을 들고 간단하게 식사를 하면서 걸어가는 분들도 계셨고요. 그리고 패딩턴 역 안에는 이렇게 대기 공간에 작은 테이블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이곳에 앉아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하고 싶었던 날에는 역 안에 있는 카페에서 음료와 샌드위치를 구입을 해서 이 테이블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여행을 다니기도 했습니다. 런던의 지하철은 스크린 도어가 없고 플랫폼이 넓지가 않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이용하면서 특별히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지하철을 이용할 때는 혹시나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를 해서 데리고 다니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런던의 지하철은 역사가 깊은 만큼 좀 더럽다거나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오래된 골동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지하철역에서 아이들하고 사진을 많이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노선이 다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일부 노선은 지하철 시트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laughs> 더러운 곳도 있기 때문에 이 점도 미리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런던의 지하철은 노선 연결이 매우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진에서처럼 빨간색 동그라미 표시가 되어 있는 곳으로 들어가면 지하철역이 있기 때문에 살펴보시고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용을 하실 때 구글 맵하고 병행을 해서 저는 이 튜브 맵이라는 앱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원하는 목적지를 입력을 하시면 자동으로 추천을 해주고 실시간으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알려주기 때문에 구글 맵하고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실제로 저는 구글 맵하고 튜브 맵하고 병행을 해봤을 때 튜브 맵에서 추천해줬던 경로가 더 빨라서 더 편리하게 이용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튜브맵도 병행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날 엘리자베스 라인을 타고 공항을 가려고 했는데요. 이날이 하필이면 엘리자베스 라인하고 히드로 라인이 둘 다 운행을 하지 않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버를 불러야 되나 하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패딩턴 역 직원분께서 디스트릭트 라인을 타고 얼스코트까지 가서 피카딜리 라인을 타고 공항을 가라 라고 안내를 해주셔서 직원분께서 추천해 주셨던 코스로 이동을 해서 공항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날 지하철을 타고 공항을 가면서 꽤 힘들었는데요. 저희가 이용했던 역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28인치 캐리어 2개하고 또 늘어난 짐까지 들고 계단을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이 모습을 지켜보시던 영국 신사분께서 저희 이 무거운 가방 하나를 함께 계단 위로 올려다 주시고 또 내려다 주시기까지 하셔서 너무나 고맙게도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에서 도움을 받아서 잘 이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런던 지하철역은 모든 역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나 화장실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전에 화장실이나 엘리베이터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화면을 보시거나 tfl.gov.uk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화장실이나 엘리베이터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상에서 보시면 화장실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휠체어 표시가 되어 있는데 휠체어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 엘리베이터나 리프트가 있다고 하니까 이 점 미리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용하고 있는 역이 가운데 표시가 되어 있고 앞, 뒤로 전역과 다음 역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영국의 지하철은 지금 현재 이용하고 있는 역만 적혀 있어서 전역과 다음 역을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패딩턴에서 공항으로 갈 때 안내를 받았던 디스트릭트 라인을 타고 갔어야 되는데 중간에 이상하다 생각이 들어서 봤더니 서클 라인을 타고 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내려서 피카딜리 라인을 타고 히드로 공항을 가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런던에서 지하철을 이용하실 때는 전광판에 적혀 있는 내용을 잘 확인을 하시거나 들어오는 열차 앞부분에 목적지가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걸 잘 확인을 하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모차를 이용을 해서 지하철을 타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엘리베이터가 없는 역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엘리베이터나 리프트가 없는 역에서 내리신다면 복잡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점도 미리 알고 여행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런던 외곽으로 여행을 하면서 이용했던 교통수단 중에 하나가 GWR이라는 열차입니다. 원래는 이 열차를 이용해서 한 3군데 정도를 다녀올 예정이었는데 열차를 타고 조금 오래 가는 거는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저희가 나중에는 목적지 하나를 빼고 2군데만 다녀왔는데요. 열차를 이용하면서 저는 트립닷컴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레일카드를 구입을 해서 다녀왔습니다. 트립닷컴이라는 사이트를 제가 이용을 해서 레일카드를 구입을 했던 이유는 레일카드가 그냥 본 사이트에서 사는 것보다 일단 트립닷컴에서 이벤트가로 사는 게 훨씬 저렴했었고요. 근데 트립닷컴에서 산 레일카드는 트립닷컴에서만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큰 문제 없이 이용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편리하게 잘 사용을 할 수 있었고요. 저희는 일단 아이들이 만 3세, 4세로 기차 이용이 무료였기 때문에 저희 두 부부의 요금만 지불을 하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용했던 레일카드의 종류는 Two Together 레일카드라는 카드였고요. 이 카드는 카드에 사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그 2인만 사용이 가능한 거였고, 이 레일카드를 사용을 해서 열차를 티켓팅을 하면 훨씬 저렴한 값에 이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GWR 같은 경우에 저는 사전에 듣기로는 한 달 전에 티켓팅을 하면 더 저렴하다, 일주일 전에 하면 더 저렴하다 이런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여행을 하기 때문에 변수가 생길 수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열차 티켓이 환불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또 수수료를 물고 환불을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들어서 저는 조금 더 값을 지불을 하더라도 그냥 저희 스케줄에 맞게 아이들 컨디션에 맞게 열차표를 구입을 하려고 트립닷컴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이용하기 전날 구매를 해서 다녀왔고요. 그래서 열차표를 취소한다거나 그런 것 없이 무난하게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레일카드 할인을 적용하지 않고 옥스퍼드 가는 티켓을 구매했을 때 요금이고요. 그리고 레일카드를 이용을 해서 구입할 때 티켓 값입니다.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역시나 레일카드를 구매를 하고 티켓을 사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기차를 이용해서 가시고자 하는 목적지가 더 많을수록 이렇게 레일카드를 이용을 해서 기차표를 끊으시면 비용적인 면에서 더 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석도 사전에 지정이 가능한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아이들하고 함께 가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블석을 예매를 했고요. 열차는 꽉 차서 간다거나 붐비거나 그런 적은 없었고, 테이블이 있는 좌석 같은 경우에는 마주보는 자리 정방향 쪽은 예매 자리고 그 다음에 역방향 쪽은 아무나 앉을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저희 둘은 예매를 했고, 그다음에 역방향 쪽은 아이들이 무료이기 때문에 앉아서 이렇게 갈 수 있었습니다. 사전에 좌석이 지정도 가능하지만 그냥 열차에 올라서 좌석 지정하지 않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 자리에 이렇게 아이들하고 함께 앉아서 가실 수도 있습니다.